안녕하세요. 수의대생 백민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의대생이기도 하지만 열여덟 살 강아지의 보호자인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네츄럴랩 유기농 기능성 사료의 사료 상세 페이지를 함께 보면서 알기 쉽게 공부해 보려고 해요. 어, 근데 상세 페이지 많이 보시나요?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깊, 주의 깊게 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좀 자세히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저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다뤄볼 첫 번째 주제는 유기농 인증입니다. 시중에는 수많은 유기농 사료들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것들의 기준은 대체 뭘까요? 아무래도 공인된 인증기관들의 인증서겠죠. 네츄럴랩 유기농 기능성 사료는 에프에스에스씨 이만 이천, 해썹, 에코서트 유기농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에코서트 인증을 받은 원료를 칠십 퍼센트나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항생제나 인공향료, 감미료, 보존제, 합성 착향료, 화학 보존제 이런 나쁜 물질들을 사용하지 않았다고 해요. 그럼 상세 페이지를 한번 자세히 읽어보겠습니다. 네츄럴랩 케어 사료는 국내 반려동물 사료 공장 최초로 글로벌 식품 표준인 식품안전경영 시스템 에프에스에스씨 이만 이천을 인증받은 제조원에서 생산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에프에스에스씨 이만 이천이란 무엇일까요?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에프에스에스씨란 국제식품안전협회의 승인을 받아서 전체 식품 공급망에서 포괄적으로 식품안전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식품 및 사료 안전 경영 시스템뿐만 아니라 운송 및 보관에서도 적용된다고 하네요. 식품 안전 개선을 위해 도입되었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식품 안전 부분에서는 믿을 만한 제조원이라는 얘기겠죠? 그럼 다음 상세 페이지를 읽어볼게요. 네츄럴랩 케어 사료는 해썹 기준에 따라 철저한 위생관리를 거쳐 가공되는 제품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해썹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본과 이 학년 공중보건학 시간에 해썹이라는 걸 배운 적이 있는데요. 해썹이란 식품 위해 요소 관리 기준이란 뜻입니다. 위해 분석의 에이치에이와 중요 관리점인 씨씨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에이치에이는 위해 요소를 관리, 분석하는 거고 씨씨피는 해당 위해 요소를 방지하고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 중점적으로 다루어야 할 관리점을 얘기합니다. 또한 해썹은 생산부터 유통 그리고 우리한테 올 때까지 다양한 위해 요소가 들어가는 것을 방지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사료가 해썹 인증을 받았다면 애초에 위해 요소에 대해 차단도 할 수 있고, 만약에 혹시라도 나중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문제되는 부분을 확실히 찾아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상세 페이지를 한번 읽어볼게요. 네츄럴랩 사료는 농림축산식품부와 에코서트에서 유기농 원료를 칠십 퍼센트 이상 사용했다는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유기농 마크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유기농 마크가 없다면 아무리 유기농이라고 해도 농림축산식품부의 인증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어, 꼭 유기농 제품을 사실 때는 이 마크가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유기농 인증 마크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화학 비료와 농약, 제초제 등을 사용해서는 안 되고, 두 번째는 유전자 조작 동물이나 식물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식물 생장 조절제 등 비천연 물질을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프랑스 에코서트 인증입니다. 에코서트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좋은 원료를 쓰는 화장품에서 이 마크를 많이 봤어요. 에코서트는 천구백구십일 년 프랑스 유기농 기관에서 만들어진 건데요. 원료 재배 과정부터 제조에 걸쳐서 전반적인 모든 부분에 철저하게 관리를 합니다. 이 인증을 받으려면 이 원료에서 가공되고 완성한 제품뿐만이 아니라 가공하거나 운반할 때까지 중금속, 농약, 유전자 변형 제품, 곰팡이 독 등의 나쁜 물질이 포함되거나 노출돼서는 안 된다고 해요.
등의.
가공되는 과정에서도 에코서트에서 허용한 가공 방식 이외의 방법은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인증을 받았으니 그만큼 믿을 수 있는 원료를 사용했다는 거겠죠? 소중한 우리 애기들 아무거나 먹일 순 없으니 사료를 선택하실 때 꼭 반드시 이러한 인증이 있는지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가수분해와 알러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려고 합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네츄럴랩 첫 번째 유튜브 영상 기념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클리어 파일 두 개, 포스트잇 세트 두 개, 엄청 귀여운 고양이 포스트잇 네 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어, 가장 이제 뒷면이 핵심인데요. 이렇게 예쁜 마스크를 같이 넣어주셨습니다. 여기 보시, 보시면 이렇게 지금 핑크색 고양이 보이시죠? 일회용 대신에 이렇게 빨아 쓸 수 있는 예쁜 고양이 그림을 넣어서 네츄럴랩에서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씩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얘네들은 봄, 여름, 가을, 겨울 고양이 포스트잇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예쁜 고양이들이 그려져 있는 포스트잇이 들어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거의 좋은 점이 뒤에 네츄럴랩 광고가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이 위에도 광고가 돼 있어요. 그치만 이 포스트잇에는 네츄럴랩 마크가 아예 없다는 거. 여러분들 솔직히 여기에 네츄럴랩 같은 거 들어있으면 평상시 쓰기 좀 불편하시잖아요. 어디서 받은 것 같고. 근데 여기는 아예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아무리 붙이고 쓰셔도 네츄럴랩에서 받은지 모르니까 자기만 아는 거죠. 그래서 회사 입장에선 그렇게 좋을지 모르겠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되게 좋겠죠? 그다음에 여름 고양이도 마찬가지로 뒷면이랑 여기 위쪽에 네츄럴랩 광고가 있지만 포스트잇은 없어요. 가을, 겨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큰 포스트잇 세트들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뒷면에는 네츄럴랩 광고가 있지만 안에는 없습니다. 여기에 그 인덱스 스티커 있고 작은 포스트잇, 그 다음에 큰 포스트잇이 들어있어요. 작은 메모 쓰실 때는 이거 사용하시면 되고 내, 그 내용을 좀 많이 쓰실 때는 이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이 클리어 파일인데요. 아까 전에 그 큰 포스트잇이랑 비슷한 캐릭터 있고 여기는 또 완전 다른 느낌의 고양이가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세트로 두 개나 넣어준다는 거. 이렇게 뒷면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거 보시면 저희 채널 아트 그림 여기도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키트의 하이라이트가 지금 이 마스크인데요. 이렇게 봄 마스크, 여름 마스크, 가을 마스크, 겨울 마스크 이렇게 있어요. 봄은 핑크, 여름은 그레이, 그 다음 가을은 베이지, 겨울은 아이보리 이렇게 해서 네 가지의 진짜 너무 예쁜 고양이 그림이 아까 그 포스트잇에 있는 그 똑같은 고양이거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고양이 이렇게 마스크를 만들어 주셨는데 제가 하나씩 뜯어보면서 한번 착용해 볼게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색깔도 너무 예쁘고 원단도 너무 좋고 일단 그림이 너무 예뻐요. 한번 써볼게요. 어, 제가 지금 거울을 볼 수 없어서 제 모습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일단 엄청 부드럽고 가볍고 시원하고 편해요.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입은 옷이랑 깔맞춤을 해놔서 음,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면 다음 마스크도 한번 써볼게요. 다음은 여름 마스크인데 여기 해바라기도 그려져 있고 색깔도 너무 예뻐요. 어, 그리고 이것도 역시나 부드럽고 가볍고 시원합니다. 이거는 가을 마스크고 이것도 한번 써볼게요. 이거는 겨울 마스크입니다.
그러면 이 알찬 키트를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영상 업로드 기념 이벤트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네츄럴랩 유튜브 계정도 꼭 구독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댓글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